There goes a now there goes a sight from there goes a there goes a sight, there goes a sight. Now there goes a sight from there goes a there goes a sight, there goes a sight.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so.
네, 안녕하세요. 모범생 정우철입니다. 이게 보쌈 세트고요. 막국수는 엄청 많이 왔어요. 이렇게 왔고, 그리고 파전도 이렇게. 파전도 엄청 큰데요. 보쌈 먼저 하나 먼저 먹어볼게요. 일단 새우전 먼저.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네. 와, 잡내가 하나도 안 나네. 그럼 파절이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는 조금만 해갖고 이렇게. 되게 잘 어울리네. 보쌈을 그러니까 되게 한 30년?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전통으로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신대요. 육수로 삶는다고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되게 촉촉하고 일단 잡내가 1도 안 나요. 이렇게 파절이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싸서 먹는 게 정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또 쌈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쌈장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쌈 먹을게요. 말씀하신 방법대로 막국수에 고기, 야채 이렇게. 와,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약간 김장대 느낌으로 이렇게 김장대 느낌으로.
와, 그냥 다 맛있어요. 고민의 여지가 없어요. 이번에는 상추로 한번 먹어볼게요. 파절이까지 올려갖고. 그지, 이게 쌈이지, 이게. 고기 많이. 이 풍족한 느낌. 와, 고기가 사람을 또 설레게 하네.
이 안에 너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알려주신 방법. 막국수에다가 고기에다가 야채 넣는 거. 그리고 여기 매장을 한번 가봤는데 깨끗해요. 되게 위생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신대요. 그러니까 배달을 가더라도 안심을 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신 것 같아요. 어느덧 고기가 이거밖에 안 남았네요. 그러잖아요. 요즘 그런 말 있잖아요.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다. 그게 좀 생각보다 일리 있는 말이에요, 이게. 요게 또 마지막 점인데 이렇게 세 개 해서 안에 무말랭이 넣고, 자, 앞부분에 이렇게 파절이 넣고, 한국인은 또 이런 거 마늘 하나. 자, 그렇게 하면은 와, 코리아 타코. 와, 잘 먹겠습니다. 아, 마늘. 그리고 마지막 한 입을 먹도록 할게요. 근데 이상하게 마지막에 먹는 한 입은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이상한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와. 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원주 지역 경제 활성화, 여러분들의 손끝에서 시작합니다.